한국노동연구원, 노사공포럼, 한국고용사회, 고용노사관계학회 이렇게 공동으로 주최하는 사회적 대화 대토론회가 개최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국노총이 우리 김동명 위원장을 비롯해서 임원들께서 그동안 사회적 대화에 참여 안 하겠다 그러시다가 참여를 선언하고 또 오늘 이렇게 이 토론에서 나오셔서 좋은 말씀 해주신 김동명 위원장님과 우리 김현주 부위원장 들어오셨네요. 한국노총 관계자 여러분들께 우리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죠. 감사합니다. 우리나라 노동시장은 경직적인 이중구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실제 산업 현장에서는 이중구조 격차가 갈수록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해결하는 것이 저는 가장 중요한 현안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청년, 여성, 비정규직, 영세 하청 근로자, 플랫폼 노동자와 이런 미조직 취약 근로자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함께 개선 대책을 마련해 나가는 것이 시급합니다. 현장에 대한 지속적인 실태조사와 선진국의 보호 사례에 대한 조사 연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부의 정책적인 노력과 노동조합의 연대 그리고 배려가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노사의 적극적인 소통과 논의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우리나라가 전쟁 이후 한강의 기적을 만들었듯이 우리 토양에 맞는 한국적, 한국형 사회적 대화를 통해서 적극적으로 사회적 대화를 실천해 나가야 할 때입니다. 경제사회노동위원회는 노동시장 이중구조와 저출산 고령화 문제에 대해 적극적으로 사회적 대화를 위해 노력을 해나가겠습니다. 청년, 여성, 비정규직 등 다양한 현장의 목소리를 적극 경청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인 대안 마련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국노동연구원, 노사공포럼, 한국고용노사관계학회와 여러 관계 전문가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도와주셔서 우리 대한민국의 사회적 대화가 원활하게 그리고 성과 있게 계속될 수 있기를 기대를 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귀한 축사 말씀 해주신 어, 김문수 위원장.